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28일 토요일 아침 매일성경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5장 21절에서 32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앞부분을 읽어드립니다. 옛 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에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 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온전한 삶으로 나아가라, 온전한 삶으로 나아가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산에 오르셔서 제자들에게 또 무리들에게 설교하시는 그 산상수훈이 시작된 5장에서 팔복에 대해서 이야기하시고 또 교회와 성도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면서 이제 더 구체적으로 우리의 삶이 어떠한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이 주님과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온전한 삶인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 대표적으로 어떤 죄악이라면은 이 살인과 또 오늘 두 번째로 간음과 또 세 번째로 이 이혼, 그러니까 간음과 연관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크게 보면 오늘 살인과 또 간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인간의 원초적인 죄악으로부터 또 죄악된 본성으로부터 나오는 일들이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타락된 이후에 첫사람 가인, 그 가인을 낳고 그 가인이 살인자가 되었다는 사실은 온 인류에게 이 살인자적인 이 악함이 마음속에 깃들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는 크면서 배운다기보다는 인간이 타락된 이후로 본성적으로 죄에 가깝고 또 자기 욕망을 추구하기 위해서 남을 짓밟거나 해치거나 또 남에게 해를 끼쳐서라도 자기가 유리한 지점을 차지하려고 한다는 것이 인간의 본성 속에 스며든 죄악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예수님께서 추구하는 것은 온전한 삶으로 나아가는 그런 방향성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어디까지 이르시기를 주님은 원하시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살인에 대한 예를 들어서 설명합니다. 21절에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 그래서 예수님은 구약의 십계명에 살인하지 말라는 그 계명을 통해서 설명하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은 더 나가서 22절 보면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된다. 그러니까 직접적인 살인이 아니더라도 형제에게 화를 내고 마음속으로 미워하는 것이 이미 살인에 대한 동기가 되기 때문에 그 자체를 이미 살인과 같은 것으로 취급하십니다. 그래서 노하는 자마다 심판받게 되고 형제에 대해서 라가라, 이 라가 이 말은 아주 심한 유대인의 그 욕설이었죠. 그래서 심하게 욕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간다. 즉 상대를 미워하고 업신여기고 또 남을 해꾸지 하려고 하는 그런 말들, 그 언행들이 전부 하나님의 법에 걸려든다는 거예요. 전부 지옥으로 들어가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 마음의 상태에 대해서 예수님은 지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누가 겉으로 막 사람을 함부로 살인하고 그러겠어요? 다들 그러지 않죠. 그러나 마음속으로는 얼마든지 사람을 막 미워하고 뭐 때로는 너무 심하게 다투게 되면 마음속으로 죽이고 싶고 이런 감정들이 올라온다는 것이죠. 또 분노가 올라오는 자체가 이미 살의가 그 속에 들어있다고 주님은 평가하시면서 그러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인간 사이에 살아가며 다툼과 갈등과 분쟁이 있을 때 미움이 올라오고 분노가 올라오는데 이걸 다스리기 쉽지 않죠. 그러나 우리가 그런 삶으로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온전한 삶으로 나가고 추구하라는 거예요. 아, 나는 안 된다. 인간이 다 똑같이 이렇게 포기하지 말고 말씀을 통해 그렇게 나아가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한 예를 들어서 예물을 제단에 드리는 이야기합니다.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형제라 다툰 일이, 형제란 것은 혈육적인 것이 아니고 또 누군가 다툰 것이 있을 때 먼저 화해하고 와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3절에 보면요. 그러므로 예물을 드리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성도들이 오랫동안 신앙생활 하다 보면 습관적으로 그냥 예배 드리는 것으로 우리 마음의 죄를 씻어내는 것처럼 생각할 때가 있어요. 주일 예배 드리고 또는 정기적인 기도를 하고 이런 걸 통해서 해결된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주님은 자기 혼자 그렇게 해결하는 게 아니고 내가 누구를 미워하고 누군가 다투고 누군가 싫어졌다면 그 당사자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당사자에게 찾아가서 정중하게 화해하고 그 다음에 와서 예배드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건 무엇을 말합니까?
가식적이고 또 사랑을 통해 이루지 못한 그런 관계 속에서 그냥 자기만 하나님 앞에 깨끗하고 또 자기만 하나님 앞에 관계를 세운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창조하신 형상인 같은 믿음의 형제, 자매 이런 분들과 화해하고 또 화평하게 지내는 것이 오히려 더 낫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급히 화해하라는 것이죠. 25절에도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 급히 사화하라. 그 고발한 자가 너를 재판관에 내어주고 재판관이 옥리에게 내어주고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가 한 푼이라도 남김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그래서 어떻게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는 급히 사과하라는 거예요. 서로 고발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결국은 옥에 갇히게 되는 결과를 낳게 되니까 그래서 먼저 마음을 낮추고 화해하라는 거예요. 이게 왜 살인과 관계 있습니까? 예수님이 아까 말씀했듯이 노하는 자, 여기에 다 포함되는 거죠. 다툼과 시기와 고발과 이런 것은 전부 분노 때문에 죽일 수는 없으니까 망하게 하려고 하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한다는 것이죠. 오늘 두 번째는 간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27절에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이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음하지 말라, 이것도 십계명에 나오는 그러한 것이죠. 그래서 아까는 살인에 대해서, 이번에는 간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면서 인간이 근본적으로 갖고 있는 분노와 또 근본적으로 갖고 있는 이 성적인 욕망과 욕심들을 어떻게 컨트롤해야 되느냐. 그러면서 구약에는 실제적인 행위를 했을 때 그렇지만 주님은 마음으로 음욕을 품고 어떤 대상을 바라보는 것, 그러니까 그것을 인격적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성적인 대상으로만 바라보는 그러한 생각과 사상, 또 마음으로 품고 있는 것들이 다 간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걸려들지 않을 인간이 없다고 보죠. 우리 주님 외에는 아무도 여기에 걸려들지 않을 사람이 없죠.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요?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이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가 그러한 것들을 마음에서 씻어내고 방향을 바꾸고 또 마음의 상태를 점검하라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은 우리가 언젠가는 그러한 범죄에 빠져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가장 근본적인 이 분노, 또 간음에 대한 이런 욕망들, 그런 것을 이야기하는데요. 계속 내려가다 보면은 31절에 또 일렀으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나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하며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라.
구약에서는 하도 이제 그런 게 많으니까 모세를 통해 하나님이 이혼 증서 그걸 써줘야 여자의 불찰이 아닌 어떤 다른 이유 때문에 그렇게 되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은 음행한 이유 없는데 아내를 버리고 음행한 이유 없는데 남편을 버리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음행한 이유로는 우리가 그렇다고 막 기독교가 이 음행했으면 무조건 헤어져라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헤어지는 것보다는 하나님 안에 용서와 기다림을 통해 다시 회복하기를 원하는 것이죠. 그러나 할 수 없을 때는 결국 계속 그렇게 해서 뭐 딴 사람과 이미 남편이나 부인이 이 살림을 차리고 다른 결혼 생활을 한다면 할 수 없이 그것은 이혼을 해야 되겠지만, 여기서 말씀하는 것은 그런 이유 없이 버리면은 그 여자가 다른 사람에게 가서 또 결혼을 하게 되면 그게 음행이 되고, 또 그 여자와 관계했는 남자는 아무 이유도 없이 그냥 이 사람이 완전히 이혼된 사람인 줄 알고 결혼했다가 자기도 음행을 범하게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전체적인 것, 살인이나 간음이나 또 이혼의 문제에 대해서 연관되는 간음의 문제, 이런 것들은 이 사회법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은 인간의 근본적인 마음의 상태와 욕망에 대해서 지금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잘 묵상하시면서 우리는 완전한 인간이 될 수는 없어도 예수 그리스도 같이 살 수는 없어도 그 목표를 예수 그리스도에 둬야 되죠. 이런 삶으로 나갈 수 있도록 우리는 추구하고 말씀으로 우리가 다시 길을 재정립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이 시대 가운데 잘 적용하셔서 정말 온전한 삶으로 나아가는 것을 우리는 목표로 삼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누구도 정말 죄인 아는 자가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한 삶을 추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에게 성령의 은혜를 통해 오늘 이러한 죄악만이 아니라 하나님 이 세상에서 그냥 문화처럼 받아들여지는 모든 것들을 말씀에 근거해서 우리가 배척할 것은 배척하고 받아들일 것은 받아들이는 그러한 참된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